이 차가 차를 못 잡아요. 귀마대 귀마장입니다. 졸 쓸고 병 쓸고 마진출, 뭐 정형포진이죠. 양마진출. 저는 변형포진으로 대응해 볼게요. 상이 나올 확률이 높고 변형, 좌진병, 상포진, 위상자 써서 상포, 상포진이죠. 귀마가 올라오느냐, 상이 뛰어 들어와서 차를 걸고 차가 올라설 때 포가 상을 치느냐, 뭐 둘 중 하나는 거의 확실하죠. 그 정도 대응수는 초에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마가 진출하네요. 그렇다면 뭐 상진출. 자, 양차합세 온다라는 거죠. 양차합세 온다라는 거죠. 병 띄워보고 차를 한 칸 띄워서 대처할 수도 있는데 그냥 좌변병을 띄워서 한번 두어볼게요. 음? 전투? 지켜주고 조리병을 잡는다면 한 차가 사, 세 번째 줄, 세 번째 줄 차지해야죠. 안 잡으면 먼저 잡습니다. 피했어? 밀어. 그냥 쭉쭉쭉쭉 올라가. 응? 이건 뭐지? 아, 씌우는 걸 좀 대비한 것 같네요. 아유, 이런 거는 애누리 없어. 이 귀마대 귀마장기는 보통 귀마 쪽에서 전투에서 싸움이 일어나, 일어나서 귀마 쪽 전투를 가져간 사람이 승리를 많이 하죠. 이거 애누리 없지. 그냥 상졸대 하면서 계속 밀고 올라가야지. 그렇죠? 다음 수에 밀면은 초나라 난리 나지. 미는 수 대응해야 됩니다. 응수가 지금 나와야 돼. 지금 나와줘야죠. 응? 야, 이건 무슨 응수야? 이건 그냥 장칠 필요 없어요. 한 칸만 틀면 되지. 포가 여기 못 넘어오게 만들고 다음 수에 병 밀면 또 난리 나죠. 밀면 난리 나는데 포가 위로 넘어올 수가 없어. 끼어버리니까. 요거는 좀 미스 같아요. 제 생각에 좀 미스 같아요. 보통 장기 두실 때 면포의 빠른 이탈 이런 거는 좀 삼가해야 됩니다. 자, 위로 넘어서 대응할 수밖에 없었고, 그지? 자, 쓸면 어떻게 돼? 쓸면. 응? 쓸면, 쓸면, 쓸면. 가운데로 오나? 음, 봅시다.
이건 애누리가 없지. 끼워야지. 설마 이렇게? 어, 잠깐만. 이거 말 되네. 아, 여기 온다고? <laughs> 그럴 수 있겠네요. 말을 지키면서 말을 걸겠다. 일리 있네. 마대하면은 한 포가 갈 데가 없잖아요. 병을 밀면 포가 말을 치고 차가 말을 치면 포가 면포 안착할 거란 말이죠. 좋아요. 장구를 한번 쳐봅시다. 살을 닦겠죠? 제가 얼마 전에 이분하고 뒀는데, 뒀는데, 뒀었어 한번. 살을 다 닦고 말은 살려야 돼. 말은 살리고 다음 쇠 밀다, 민다라는 거니까 응수가 좀 나와야겠죠. 밀면은 상을 잡을 수는 있지만 마가 죽기 때문에 응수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마가 빠지면은 이 상이 오히려 좀 걸리는 그런 국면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은 말을 진출해 볼게요. 진출하고 미는 수에 대한 응수가 지금 초에서 나와줘야겠죠.
십 초 남았습니다.
야, 그냥 잡았어? 세우고 줄 열겠다 이거 같은데. 좋아요. 잡고 갑시다. 마 잡고 조를 열고, 그러니까 면포를 세우고 조를 열겠다 이런 뜻이죠. 열고 장 치면은 아주 좋죠. 저 입장에선. 그런 역습수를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일단 밀어. 일단은 차 한번 쫓고. 야, 굉장히 위험한 수읽기 하시는 거지. 상대방이 줄 거 주고 차길 확보해서 여기 들어오겠다라는 거거든요. 여기 상당히 좀 난해한 수읽기를 수읽기로 이제 전투를 하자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야, 들어서도 마가줄을 잡을 수는 없죠. 상위차를 지켜줍니다. 그렇죠. 자, 차 한 칸 들어서고 이거 열든가 말든가 신경 안 쓸게요. 요거 신경 안 쓸게요. 지금 열진 않을 것 같아요. 열고 들어온다라는 수읽기는 안 할 것 같은데, 아, 들어온다라는 거네. 이거 누가 좋은 겁니까 지금? 자, 차 한번 쫓아주고 차가 병을 잡으면 마가 조를 치고 들어갈 거예요. 잡고 차양 치면은 천궁밖에 할 수가 없죠. 천궁에서 둘 겁니다. 야, 말을 잡고 이렇게 들어온다? 이런 수읽기 할 수도 있겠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천궁인데 이렇게 올 것 같지는 않은데 봅시다. 이렇게 둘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들어선다라는 뜻인가 이렇게? 응? 아, 지금 이걸 잡았다고? 일리 있네. 자, 지금은 차가 말을 잡을 수도 있는데 일단은 포를 잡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일단은 포를 잡아야 될 것 같아. 잡고 마장이 있으니까 지금 포가 걸려있죠. 어떻게 대응수가 나올까요? 자, 포를 잡고. 자, 한 천 분 계신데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야, 이번 판은 좀 어려웠네요. 제, 저한테 좀 벅찬 수읽기가 좀 벅찼네요. 궁이 튼 거는 상위 병을 치고 상위 병타 장군의 차가차를 잡겠다 이런 수기 때문에 지금 미리 장을 쳐서 궁을 띄워놓을게요. 띄워놓고 에이, 가횡이지. 팔 점 이기고 있는데. 자, 여기 뛰어들어온 수가 있네. 자, 우진포를 좀 활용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포를 활용해야 되고, 포? 포를 활용해야 되는데 약간 불안한 수기도 하는데 일단 넘겨봅시다. 차후에 장군을 칠 수도 있고요. 일단은 우진포를 넘어올 수도 있고 좀 응수를 볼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아, 그냥 친다.
십 초 남았습니다.
잡아봅시다. 자, 분명히 마가병을 잡겠죠. 잡으면 상장 터지면 차 위로 올라가서 막으면 먹고 들어오니까 난리 나죠. 먼저 마가말을 먼저 잡을 수가 없고, 그지? 음,
십 초 남았습니다.
아, 모르겠다. 일단은 면포 안착. 야, 이거 치네. 칠 것 같아. 상장 치고 차가 들어오는 수가 있네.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아, 이렇게 붙었어? 자, 이걸 이렇게 붙었다면 창군? 지금 먹고 들어오면 거의 통수기 때문에 살을 뭐 띄우던, 응? 장치고 하포로 막던 수를 해야겠죠.
수를 내야 되는데 요거를 이렇게 하면은 장군 맞기 때문에 면포를 뒤집을 수는 없고, 그지? 그렇고 슉슉슉슉 봅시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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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요거 와야지 뭐. 선택의 여지가 없죠. 선택의 여지가 없어. 요거 하나밖에 없죠. 살을 띄울 수는 없을 거 아닙니까? 포가 돌아와야지. 일단 선수로 차를 걸고 차장을 치고 쫓았어야 되는 것 같아. 그래야 이 선으로 못 빠지도록 수순이 좀 빠졌죠. 차장군을 쳐, 쳐서 궁을 내리게 만든 다음에 포가 돌아와서 차를 쫓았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삼선까지예요? 차후에 상장 치고 귀로부터 장구 친다 뭐 이런 뜻인가요? 아닌데. 음, 삼선? 이건 애누리 없지. 일단 장구를 한번 치고 올라오든 내려가든 뭐 둘 중에 하나를 둘 것이고, 어떻게 두겠습니까? 하고 내려가면은 바닥으로 갖다 꽂아. 왜냐면은 입궁이니까, 입궁의 통수니까 바닥으로 꽂아야죠. 그래서 한 포가 돌아오는 순간 수보다 좀 더 정확한 수수는 제 생각에는 이렇게 장 쳐놓고
십 초 남았습니다.
아까 전에 돌아왔던 게 맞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형태는 같아졌어요. 입궁이 선수니까 조를 쓸든 쓸면 막아 죽죠. 상이 빠져나오든 해야 돼. 그렇죠? 이 국면이 지금 입궁이니까 대응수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뭐 귀로 붙던 뭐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당길 수는 없지, 막아주고니까. 상이 빠져나오면은 그냥 이렇게 하는 순간 입궁의 통수죠. 통수. 사 먹고 들어가도 통수고. 이런 수가 있었네요. 자, 아까 전에 상대가 어떤 수를 놓쳤냐면은 제 생각에는 제가 이거 지금 요게 미스야. 요거. 요게 미스예요. 미스. 이게 미스인데 이게 친 다음에 잡았자, 장치고 뭐 이렇게 잡았잖아요. 근데 이거 이거 쳤을 때 장치고 아 이거도 이제 면포했잖아요. 여기서 이게 미스 같아요. 제 생각에는 여기서요. 이게 차가 내려왔는데 음, 이거를 이걸 잡았어야 돼. 이거를. 이걸 잡으면요. 응? 차가 말을 잡잖아? 그럼 이렇게 들었어요. 이 차가 차를 못 잡아요. 그지? 잡으면 여기 통수잖아요. 못 잡잖아. 그럼 어떻게 해? 이렇게 빠지죠? 그때 상장 치면 날아가는 거예요. 상장. 이렇게 당기나요? 그지? 이러면 날아갔단 말이죠.
근데 그래서 제가 이거 상 잡을 때 운이 좋았어요. 이게 여기 차가 이렇게 왔는데 안 오고 이걸 먼저 쳐야 돼 무조건. 공짜니까. 이게 잡기가 안 잡을 수도 없고 잡을 수도 없고 굉장히 애매하죠. 잡으면은 요게 묘수, 요게 요게 묘수 하나밖에 없고 요거 이런 수순. 자, 넘어가겠습니다. 아우 어려워.